안녕하십니까. 네번째 세미나 과제 세션 3 위성 전쟁에 대해서 설명드리게 된 유민영입니다. 발표드릴 순서는 패널의 의견, Q&A, 그리고 향후 계획 순입니다. 먼저 좌장이신 KTSAT 대표이사 송경민님께서 위성 전쟁의 주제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위성은 전 세계적으로 2020년까지 3,000대 정도였으나 불과 2년 사이 1,600여 대가 증가했습니다. 2030년대까지는 1만 7천여 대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위성의 발사 비용이 점점 감소되고 위성의 크기가 소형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저궤도 통신위성이나 관측 군집 위성 등 다양한 위성이 발사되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용할 수 있는 주파수와 궤도는 제한적이므로 경쟁을 계속 가열화되었고, 이런 경쟁 사이에서 성공할 수 있는 요인이나 제약적인 상황을 공유하기 위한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원웹의 CTO이신 막시밀리아노 라도바즈님의 패널 발표입니다. 원웹은 가장 발달된 군집의 broadband와 데이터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소개하셨습니다. 영국의 정부와 기업들 그리고 국내 기업을 주주로 두고 전 세계로 스펙트럼을 확보해 가고 있습니다. 원웹은 누구든지 어디에서든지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미션을 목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미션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으며, 그 예로 에어버스와의 생산 라인을 구축하여 대량 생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산되는 제품은 648대 중 428대가 저궤도 constellation이 가능하고 전 세계 8개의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빌리티 유저에게 게이트웨이를 통한 operation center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원웹은 언제든지 전 세계적으로 연결이 가능하기 위해 군집을 이루려고 목표하고 있습니다. 육, 해, 공 유저를 연결하는 터미널을 만들 예정입니다. 현재는 광산, 비상서비스 네트워크 등으로 정부를 통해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GNT 투자를 통해 intelligence steerable beam을 이용할 예정입니다. 상용화를 앞둔 시점에서 시장 접근을 위한 위성 준비 사항으로 유저 터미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선대학교 오현웅 교수님의 발표입니다. 겸임하고 계시는 국과연과 함께 연구 중이신 SAR 위성 S-STEP을 주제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혁신적인 설계 방식에 기반한 80kg급 SAR 위성은 산업체 주도적 개발 사례로서 체계 종합을 국내에서 개발하였습니다. 2019년 국과연의 기획사업을 시작으로 국내 초소형 SAR 위성으로 체계 독자 개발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를 Small SAR Technology Experimental Project S-STEP으로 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SAR 위성은 80kg급 위성 한 대의 단일 편파 위성에서 다중 편파 위성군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5km 관측폭, 60초 영상 촬영, 그리고 1m의 해상도를 가지고 설정된 관심 타겟의 징후를 탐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성은 태양 전지판과 능동 위상별 안테나로 구성되어 있고 발사체는 사출장치와 펠컨 라인 그리고 진동 저감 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중위성 동시 시험과 발사 방안을 구현해 가고 있습니다. 현재 배열 안테나 장치와 반도체 송수신 장치를 개발하여 대형 해상도 규격 검증을 통과하였고 고신뢰도 설계 기법을 통해 무게 경감을 이뤄냈습니다. 이를 통해 New Space 트렌드에 기반한 저가 양산형 초소형 SAR 위성군의 최적화된 설계 개념을 정립하고 주요 기술에 대해서 개발 시험을 통해 유효성을 입증할 예정입니다. 질의응답으로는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위성시장을 실질적으로 변화시키는 요인과 변화된 것에 의한 기회와 위험 요인을 대표적으로 뽑아보았습니다. 불과 몇 달 짧은 시간에 일어난 일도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만큼 선진국을 따라잡기 위해서 우리나라만의 우주기술의 브랜드를 개발하자고 하셨습니다. 빨리빨리라는 우리나라 DNA를 가지고 있으니 better, smaller, cheaper의 기반을 다져 경쟁력을 갖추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입니다. 당사에서 가지고 있는 대형 탑재체를 제작하는 기술을 바탕으로 다른 supplier들과 공유할 수 있는 교류장을 적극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Q&A에서도 나왔듯 KF 사업 이후에도 위성이나 발사체에 적용할 수 있는 사례가 늘어나면 좋겠습니다.
이전 세미나 과제에서 개발자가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사람도 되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그 단어가 better, smaller, faster, cheaper라는 상용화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개발 방향과 목적을 정하면 이 네 가지의 방법으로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